이번 영상은 육지거북, 강아지 등 다양한 펫용품 언박싱 리뷰입니다. 특히 자동급식기 사용 후기를 솔직하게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육지거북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마주리 육지거북이 사료 200g 과 뽕잎가루 10g 증정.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영양 가득한 식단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반려동물 건강관리를 위한 특별한 선택. 펫트렌디 맞춤 칫솔. 초극세 3호로 부드럽고 꼼꼼하게 닦아주어 튼튼한 치아 건강을 유지하세요. 민트와 그레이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 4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5달개비넝쿨부쉬로 파충류 사육장을 아름답게 꾸며보세요. 크레스티드 게코 도마뱀을 위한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11,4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여 더욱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산책이 즐거워지는 펫줄앤코 노터치 하네스. X형 디자인으로 편안하고 안전하게 반려견과 함께하세요. 옐로우 색상이 산뜻함을 더하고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반려동물 자동급식기 로제코 화이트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L 용량으로 넉넉하고 14% 할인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댕댕이, 냥냥이.